안녕하십니까, 공연강사 최창희입니다. 자, 오늘은 이천이십이, 이천이십이 학년도 국어영역 화법과 작문 선택 과목에 대한 해설 강의입니다. 자, 이번 화작은 예, 이거 뭐 그냥 사실은 헬이었죠. 왜냐하면 일단 지문 구성이 좀 어려웠고요. 문제 함정이 많아요. 제 생각에는 빠른 시간 내에 문제를 풀려다 보니까 출제 의도를 제대로 이해하지를 못해서 함정에 다 걸려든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사십 번 문제 같은 경우에는 화법과 작문 기준으로 오답률 이 위예요. 지금 현재 이비에스 기준으로 하자면. 그러니까 왜 그러냐면 문제를 제대로 파악을 못한 거예요. 그냥 눈에 보인 대로 문제를 풀다 보니까 엉뚱한 걸 답을 하거나 착각하거나 오해하거나 아니면 자기 합리화해서 그렇게 간 문제들이 생각보다 많다고 생각합니다. 이 화법과 작문은 시간을 단축하려고 하시면 안 돼요. 무슨 말씀이냐면 시간을 단축할 수 있는 한계가 있는 과목입니다. 오해와 착각을 하는데 노력을 덜 들이는 만큼, 언어 매체보다는 노력을 덜 들이게 되잖아요. 덜 들이는 만큼 시간은 더 걸리게 돼 있습니다. 문법은 개념을 익혀서 개념이 충분히 숙달이 되면 사실은 보기의 내용을 잘 읽지 않아도 선지 안 보고도 답이 판단이 가능해요. 그런 측면에서 이제 문제가 빨라진다는 거거든요. 하지만 화법과 작문은 여기는 이 지문을 읽지 않고서는 문제를 풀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줄일 수 있는 게 어느 정도 한계가 있다. 다만 우리가 머릿속에 어떤 걸 좀 기억하며 가시, 가시냐면 화법이든 작문이든 머릿속에 지문과 문제를 따로 푸는 게 아니라 지문 읽을 때 하나에서 두 문제 정도는 함께 처리해 줘야 한다. 함께 해결해 줘야 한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지문이 있고 문제가 있다 칩시다. 지문을 읽는 순간 여기는 이 문제가 선지가 이렇게 쳐져서 바로 동시에 이 두 개가 동시에 해결이 되는 문제가 동시에 해결되는 문제가 한두 문제 정도는 나와야 한다. 이게 포인트예요. 무슨 말씀인지 이해가 됐죠? 그래서 이제 요런 것들을 여러분이 잘 가-, 감안해서 문제를 푸셨으면 좋겠고, 화법과 작문 시간 단축하는 방법에 대한 것들은 제가 어, 올해 지금 찍어 놓은 게 있어요. 그래서 영, 제가 영상 올려드렸었는데 그거 위에 상, 상단에다 제가 링크해 드릴 테니까 그거 보시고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가보죠. 자, 문제가 이렇게 있어요. 있으면 여기서 자, 생각해 보세요. 이 지문을 읽으면서 여기서 해결할 수 있는 문제는 당연히 삼십오 번 같은 이런 문제는 이게 어디 있는지 모르니까 선지를 바로바로 쳐낼 수가 없어요. 하지만 삼십육 번 문제는 요거 지금 내용 묻는 문제잖아요. 그죠? 이거 지금 내용 확인하는 문제니까 내용 확인하는 문제는 이건 어떻게 할 수 있다? 여기는 이 말들을 이렇게 서로 비교해 가면서 뭐, 뭐 한다? 이게 한 번에 동시에 해결할 수 있다. 이건 동시에 해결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거 읽고 이거 읽고 여기서 하나 날리고 이거 읽고 하나 날리고 이렇게 날리면 돼요. 자, 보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발표를 맡은 땡땡땡입니다. 저는 얼마 전 읽은 책에서 십칠 세기 우리 음식 중 흥미로운 음식을 발견하여 십칠 세기 두 가지 음식을 발표 주제로 설정했습니다. 혹시 음식 디미방이라는 책을 알고 계신가요? 예상대로 아는 분이 많지 않으시네요. 이 책은 천육백칠십 년경에 쓰인 한글 음식 조리서로 당대 음식을 알 수 있는 대표적인 자료인데요. 이런 걸 통해서 요렇게 소개한 다음에 난면을 소개하겠습니다. 소개, 소개, 정보 전달이 목적이잖아. 그래서 정보 전달이 목적이고 청중이 발표 내용을 신뢰할 수 있도록 발표 자료는 음식이 소개된 문헌을 밝힌다. 일 번 맞는 말이지. 그래, 일 번 맞는 말이야. 니은의 전달 효과, 요건 아직 안 나왔어. 그러면 요, 여기까지 일단 일 번 지워놓고 그 다음 넘어갈게. 그러면서 화면의 사진을 보여주며 청장의 대, 청중의 대답을 듣고 화면을 넘기며 그러면서 지금 물어보고 지금 답해주고 요렇게 지금 여기 소개해주는 글이 나오지. 그러니까 모니터를 통해 사진을 보면서 제시하고 있다. 이 번도 맞는 말이고, 그 다음에 책에 대한 청중의 사전 지식을 점검하고 책에 대한 이해를 돕기 위해 지피씨가 책의 제목, 이것도 맞는 말이죠. 그 다음에 청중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적한다는데 밑에 갔더니 화면을 넘기고, 자, 난면입니다. 계란할 때 란자, 냉면할 때 면자니까 여기서 익숙한 단어를 사용하고 있는 것도 맞지요. 그 다음에 여기 저 보면 중간중간에 청중의 대답을 듣고 이런 거, 청중의 대답을 듣고 이런 거 있는 거 같으니까 청중과의 상호작용 이렇게 하는데, 문제가 뭐냐면 도입부에서 제시된 발표 순서를 바꾸어 소개한 적. 상호작용은 그렇다고 치는데 이건 안 되지. 순서를 바꿔서 한 적은 없잖아. 그래서 정답은 오 번이야. 이렇게 읽으면서 한 문제를 같이 처리해버리는 거야. 그리고 난 다음에 일로 와서 중간중간에 요약하고 있다는데 요약한 적 없고, 소개한 두 음식에 대해 추가로 자료를 한다는데 그 외에 다른 음식에 관심 있으신 분은 그랬으니까 이게 두 음식에 대해서 추가를 하는 게 아니지. 소개한 조리법을 만들 수 있는 다른 음식의 예는 든 적이 없고요. 대신에 뭐 한다면 경험가에서 주제 선정의 동기를 지금 하고 있다. 정답은 사 번이 되겠네. 왜냐면 맨 처음에 여기 나오잖아. 여기 얼마 전에 책 읽은 책에서 이런 거 있었다고. 자, 그래서 삼십오 번의 정답은 사 번. 역사적 가치를 전문가들의 서로 다른 견해, 서로 다른 견해 나온 적이 없죠. 정답은 사 번입니다. 자, 그 다음에 위 발표를 들은 학생은 이거 무조건 보기 보고 푸는 거예요. 이건 보기 보고 푸는 거야. 이 보기에 그런 내용이 있는지를 확인하는 거예요. 자, 발표에서 음식 재료를 설명한 내용이 정확한지 평가함에 들었다. 이건 그런 적 없고. 이는 일과 달리 자신이 알고 있는 조리법과 비, 조리법과 비교하며 제시된 정보를 사실과 의견으로 구분하며, 구분하며 들은 게 아니라 비교, 그냥 비교만 했지, 그지? 이는 학생 삼과 달리 발표자가 두 번째로 소개한 음식의 조리법에 대한 발표 내용을 배경식으로 바탕으로 예측하며 들었다. 이거 예측하며 들은 것도 아니잖아.
일과 삼은 모두 발표 내용 관련해 발표자가 언급하지 않은 내용을 추론했대. 여기 보니 당시에는 이런 게 구하기 쉬웠나 봐. 여기에 속하는 걸 보니 고기가 핵심적인 재료로 간주해서 분류한 것 같아 라고 추론한 거니까 정답은 사 번이 되겠네. 자, 학생 이와 삼은 모두 사전 경험을 바탕으로 발표 내용의 효용성, 효용성이란 건 얼마만큼 유용한가에 대한 문제인 거야. 그래서 유용한가에 대한 것은 아니니까 정답은 사 번입니다. 요렇게 해결하면 됩니다. 읽으면서 한 문제를 같이 풀어버리고 나머지 문제는 종합한 것을 가지고 풀면 이미 읽을 때 문제를 풀면서 내용도 한꺼번에 정리가 되기 때문에 내용도 좀 더 기억이 잘 남을 거고 남는 대로 삼십오 번과 삼십칠 번을 풀면 됩니다. 알겠죠? 됐습니까? 자, 그럼 그 다음 넘어갈게요. 삼십팔 번부터 사십이 번입니다. 자, 여기 지문이 좀 어려운데 이 두 개로 분리돼 있잖아. 그러면 여기서 문제도 둘로 분리하는 거야. 가가 필요한 문제와 나가 필요한 문제로. 지금 가가 필요한 문제는 자, 여기 지금 가가 필요한 문제가 여기 있지요. 그 다음에 또 어디 있냐면 가가 필요한 문제가 여기 또 있어요. 그 다음에 그 다음 문제 봤더니 얘는 학생 일 이거니까 요는 나가 필요한 문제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이 친구는 기역 니은인데 기역과 니은도 모두 다 나에 있으니까 나와 관련된 문제고요. 그 다음에 이것도 나에 대한 문제입니다. 그럼 어떻게 문제를 푸느냐면 여기는 문제를 먼저 풀고 여기 아래쪽에 있는 삼십팔 번과 이쪽에 있는 삼십구 번 두 문제를 먼저 푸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까지 다 읽고 난 다음에 풀려면 내용이 기억이 안 남는다고. 그러니까 두 개를 잘라서 가를 가지고 삼십팔 번과 삼십구 번을 풀고 그 다음에 나를 가지고 나머지 문제를 풀고 이렇게 문제를 이원화시키는 겁니다. 필요한 지문에 따라서. 자, 그럼 읽어볼게. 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학생회에서 개최하는 토론 한마당에 참가하고자 하는 땡땡땡입니다. 토론 한마당을 참가하는 학생의 운영전, 운영진에게, 자, 여기에 토론 한마당을 담당하는 학생의 운영진에게 토론 한마당 예선 방식의 개선을 건의하고자 게시판에 글을 쓰게 되었습니다. 학생회가 제시해온 토론 한마당은 예선과 본선을, 그러니까 이게 지금 쓰고자 하는 목적이죠. 목적. 목적과 예상 독자가 여기 나왔어. 예상 독자가. 자, 그 다음 갑니다. 여기서 대면 토론으로 진행되어 현장감이 넘친다는 장점이 있다. 현장감이 넘친다는 장점이 있지요. 그런데 자, 이제 문제는 이거야. 자, 넘친다는 장점이 있는데 그런데 참가팀이 늘면서 예선을 위한 시간과 공간 부족, 예선을 운영할 인원과 심사자 확보 곤란 등의 어려움이 발생하여 이를 해소하기 위해 작년부터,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런 문제들이 생기면서 인원을 한 팀으로 제한하게 되었대. 자, 하지만 이런 불만이 매우 높아졌다는 문제가 발생하게 되었다는 거야. 그러면 하고 싶었던 얘기는 이게 포인트죠. 이게 핵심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하다 보니 문제가 있다. 그러므로 요런 데서 찾을 수 있다는 거예요. 기회가 제한돼 있다는 걸로 찾을 수 있었다. 그래서 이를 해결하기에 방식을 개선해 달라는데, 뭐 예를 들면 예선 기간을 연장해 주거나 일 번. 만일 그게 아니라면 만일 그게 아니라면 이걸 해결했는데 어떻게 해결했냐? 토론, 대면 토론의 기간을 연장, 예산을 연장하거나 아니면 토론 개요서로 평가하니까 많은 학생들이 예상에 참여할 수 있었다. 자, 이 두 가지 방식을 내놨어. 자, 그러면 여기에서 불만이 해소될 것이다. 그러면 요렇게 높아져서 더욱더 자리매김하게 될 것이다. 자, 그러면 정답은 공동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주체를 예성 독조로 설정했다. 정답은 일 번이네. 맞지? 여기서 개개인의 인식 개선이 필요하다. 이거 아니고요. 그 다음에 깨달음을 성찰하는 것을 목적으로 한 게 아니지. 이 글은 개인적인 성격이 강한 게 아니죠. 건의문이니까. 그 다음에 여기에, 여기에서 분석한 결, 조사하고 한 보고서 형태, 이거 보고한 형태가 아니지. 그래서 정답은 일 번이야. 자, 그럼 그대로 사, 삼십구 번. 보기를 기준으로 하여 가해 평가한 내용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그랬습니다. 일 번에 이 문단에서 현행 토론 한마당 예선 방식으로 인해 발생한 문제를 언급한 내용은 참가팀이 늘면서 발생한 운영상의 어려움을 문제로 제시했다는 점에서 A에 충족하는군. 자, 여기에서 요, 이, 이런, 이런 문제들, 이런 문제들은 여기서 이런 어려움을 제시했다는 것에서 A에 충족했는데, 여기서 잘 들어봐. 해결해야 할 현, 현재의 문제는 지금 여기에 있는 이 문단에 제시했던 이 문제가 아니고 삼 문단에 제시했던 참가팀을 제한한다는 게 문제인 거야. 그러니까 이 문단이 아니라고. 삼 문단에 있는 참가팀을 제한한다는 게, 제한하는 게 핵심이라고. 그래서 정답은 일 번입니다. 알겠죠? 이 문단이 아니라 삼 문단에서 참가팀을 제한한다가 포인트입니다. 알겠죠? 그걸 여러분이 판단해 주셨어야 돼. 그래서, 그래서 정답은 몇 번이 된다? 일 번이 정답이 된다. 됐습니까? 정답은 일 번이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자, 나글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나글은 학생 일부터 쭉 나오죠. 예, 쭉 나오니까 나오면서 가는데, 일단 지금 여기 있는 사십 번 문제가 나의 학생 일에 대한 설명이에요. 그럼 학생 일에 대한 설명이니까 얘를 어떻게 했으면 좋겠냐 하면, 학생 일 번에 대한 이야기를 읽어가며 주, 포인트를 삼아가면서 지금 사십 번 문제를 해결하는 거예요. 갑니다. 자, 예선 방식을 계산해달라는데 일정상 기간 연장은 일정상 당장 반영하기 곤란하대. 보이지? 일정상 곤란해. 기간 연장은. 그러니까 지금 기간 연장은 안 돼. 그랬더니 예선 방식을 바꿔야 되겠더라. 행사 운영을 통한 시간과 공간의 부족으로 심사자가 부족한 상황에서 대면 토론을 유지하다 보니 참가 인원을 제한하게 되어 불만을 가진 거니까 대면 토론을 대신할 수 있는 대면 토론을 대신할 수 있는 방안을 찾을 필요가 있겠대.
그게 뭔데? 그랬더니 여기서 뭐라 그랬냐면 그래, 토론 개요서 도입하는 거 좋을 것 같아 이런 얘기했어. 동영상을 활용해보지. 그러면 두 가지 방식이 여러 측면에서 달라 보이는데 각각의 방안은 장점은 뭐라고 생각해? 라고 했어. 그랬더니 요런 장점과 요런 장점이 있대. 두 가지 방식의 장점 운영상의 어려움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 모인 청중의 대면 토론만큼의 현장감 있는 토론을 경험하기는 어려울 테니 그것 말고, 자, 대면 토론만큼의 현장감 있는 토론을 경험하기는 어려울 테니 그것 말고 문제점을 얘기해 달라는 거야. 이것 말고 현장감 있는 토론 이거 말고. 자, 그랬더니 각각 요렇게 제시했어. 그래서 동영상 촬영을 하려면 별도의 장비에서 뭐 번거롭지 않을까 한 거고, 이렇게 하게 되면 심사자 부담은 큰 게 맞겠네. 이거로 평가하는 것보다 심사자 부담은 어, 큰 게 맞겠네. 그런데 토론 개요서 평가는 참가자들이 소통하는 과정이 평가하기는 어려워. 그래도 토론에서 더 중요한 건 적절한 근거를 들어 논제에 대해 자신의 입장을 타당성을 밝히는 논증 능력이니까 그걸 평가하는 건 가능하다고 생각해. 서로 의견이 좀 반대가 되지요. 자, 그러, 그래서 지금 뭐 했냐면 토론 개요서에 대한 이야기를 한 거야. 자, 그럼 사십 번 갑니다. 나의 학생일에 대한 설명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 가에서 토론 한마당 예선 방식에 요구한 것을 논의의 계기로 삼고 있다. 일 번 맞는 말이지. 나에서 서술한 예선 참가 인원 제한의 배경을 언급하며 논의의 필요성을 제시하고 있다. 이것도 맞는 말이지. 나에서 예선 방식을 위해 제시한 두, 자, 봐. 자, 이거 잘 봐야 돼. 가에서야. 그러면 두 가지 방식은 뭐냐면 예선 기간을 늘려달라는 것과 토론 개요서인데, 여기서 지금 뭐라고 했냐면 처음에 시작하자마자 야, 기간 늘리는 건 안 돼 라고 얘기했단 말이야. 여기 보이지 지금? 기간 안 돼. 그래서 지금 뭐로 갔냐면 이거 두 개로 간 거야. 토론 개요서하고 동영상. 그러니까 여기서 가에 제시한 두 가지 방식을 쓴 건 아니잖아. 이걸 통해서 논의를 진행하고 있지 않잖아. 일단 시작하자마자 예선 기간은 안 돼. 이거 가지고 얘기해보자. 이렇게 된 거니까 정답은, 그래서 정답은 삼 번인 거야. 시작하자마자 얘는 쌩 깠다고. 가에서야. 가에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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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시한 방식입니다. 그러면 이 두 가지를 놓는데 처음에 시작하자마자 기간 늘리는 건 안 되라고 얘기했으니까 이거 두 가지 중심으로 논의를 전개한 게 아니지. 그래서 정답은 삼 번이었다고. 가에서 현행 예선 평가 방식의 장점을 언급한 내용과, 그러니까 현행 예선 평가 방식은 뭔데? 그래, 이거 대면 토론이야. 대면 토론의 장점은 뭐였어? 현장감이지. 그거와 관련해서 발언을 제외하도록 논의 내용 제한한다는 게 어디냐면 여기 있잖아. 여기 어 현장감인 토론 경험하기 어려울 때 그거 빼고 말해달라고. 맞죠? 그죠? 이게 사십 번에 사 번입니다. 알겠죠? 그러니까 여기 있으니까 얘는 안 되는 거죠. 사 번은 안 되는 거야. 자, 오 번에 가에서 현행 예선 방식에 대한 불만이 해소될 것을 언급하며 논의 결론을 제시하고 있다. 맞죠? 그래서 어, 이게 맞는 말이지. 맞는 말인데 X로 치면 맞는 말이죠. 맞는 말이야. 그래서 정답은 삼 번입니다. 알겠죠?
자, 그 다음에 기역 니은입니다. 여기서 기역과 니은인데 기역은 니은 기, 기역은 기역 직전에 학생이가 말한 내용에 담긴 의견의 일부를 긍정하면서 추가로 자신의 의견을 드러내고 있다. 뭐라고 했냐면 여기에 여기서 한 개 맞겠네 그랬으니까 일부 동의 그런데 내 동 일부 동의 그런데 맞겠네 그랬으니까 여기서 뭐 했다고? 그래, 여기서 지금 자기 의견을 제시했으니까 의견 제시한 게 맞지? 제시가 맞으니까 정답은 일 번이 되겠네요. 이번에 기역은 기역 직전 학생이 말한 내용에 대한 의견에 동의를 표하면서 그의 상세한 설명을 요청한 적 없고, 여기서 의의를 제기하면서 그 의견에 뒷받침한 근거의 타당성을 지적한 적도 없어. 니은은 니은 직전 학생 삼이 말한 내용의 의견을 뒷받침할 수 있는 근거, 뒷받침하는 거 아니지. 서로 반대되는 거니까 재진술한 적도 없습니다. 정답은 일 번입니다. 사십이 번에 나의 흐름의 흐름을 다음과 같이 정리할 때 가에 들어갈 내용으로 적절한 걸 찾으래요. 자, 대안에 대한 검토인데, 자, 요거 내용 찾는 거야. 동영상 방식의 장점으로 뭐라고 했냐면 여기에서 요런 평가할 수 있어 라고 했어요. 평가할 수 있어. 여기 보면 어, 평가할 수 있어. 하지만 심사자의 부담은 크다 이런 얘기 했죠. 그러니까 일 번에 일 번에 참가자들이 자율적으로 정할 수 있는 건 맞, 맞는데 섭외의 부담을 줄일 수 있는 건 안 되지. 정답은 이 번이야. 부담을 줄이는 건 동영상 방식이 아니라 토론 개요서였죠. 됐죠? 장비 언급하는 거 단점 맞고요. 그 다음에 훨씬 더 많은 거, 이건 이거 하려고 하는 거니까. 하지만 여기에서 소통 과정을 평가하기는 어렵다. 그죠? 하지만 논증 과정은 평가할 수 있다. 이런 거였습니다. 사십삼 번부터 사십오 번 가겠습니다. 자, 초고에서 기역에서 디귿을 작성할 때 활용한 글쓰기 방법으로 가장 적절한 거 됐으니까 얘가 지문을 통해서 할 수 있으니 얘를 첫 번째 문제로 놓고, 자, 그 다음에 사십사 번에 여기에 지금 초고를 쓴 거 요청에 따라 첫 문단을 다음과 같이 수정했다 고쳐쓰기 문제도 요거는 첫 문단 읽으면서 해결할 수 있으니까 두 번째인데 내 생각에는 얘가 실질적으로 일 번이 되면 좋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원래 내용 확인하는 문제가 먼저긴 한데 지금 얘는 지금 뭐야? 첫 문단인 거지. 첫 문단. 지금 초고에서 뭐라냐면 첫 문단을 수정하는 거니까 이건 읽자마자 바로 첫 문단 해결하면 되겠죠. 그 다음에 사십오 번은 자료 활용이니까 마지막에 자료 보면서 확인하면 될 것 같아. 그래서 얘를 삼 번 놓고 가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사십삼 번, 사십사 번 같이 풀면서 가볼게. 먼저 초고에서 뭐라 그랬냐면 질환의 개념, 질환의 유병률, 질환의 완화 방법 포함해서 해달라 했습니다. 직업성 질환 중 하나인 근골격계 질환은 근육, 신경, 뼈와 주변 조직 등 근골격계를 발생하는 손상 또는 통증을 말한다. 사무직의 요통이 대표적인 예이다. 악기 연주자들도 악기를 연주할 때 사용하는 부위는 부위의 근골격계 질환을 겪는다. 자, 여기서 요렇게 지금 앞에 문단하고 같이 비교해보면 좋을 것 같아. 지금 화면상 내가 두 개 다 띄울 수가 없으니까. 직업성 질환 중 하나인 근골격계 질환은 근육, 신경, 뼈와 주변 조직 등 근골격계에 발생하는 손상 또는 통증을 말한다. 여기까지는 바뀌지 않았어. 주로 장기간의 작업으로 여기에 누적되어 나타난다니까 요게 새롭게 추가가 되었어. 추가가 되었어. 그러면 여기에서 발병의 원인은 이유를 추가했으니까 얘, 얘, 얘 셋 중에 하나야. 이유 추가, 이유 추, 어, 부위 추가가 아니지. 미안. 부위 추가가 아니네. 부위를 왜 추가해? 자, 그럼 여기 원인 추가. 요렇게 해서 얘 둘 중에 하나가 되겠네. 자, 악기 연주가들이니까 다른 직업군을 뺐죠. 뭐 사무직을 빼버렸네. 정답은 오 번. 다 됐니? 다 됐죠? 자, 그렇게 넣었어. 자, 그 다음 마지막 갑니다. 사십삼 번. 초고에서 기역과 디귿을 작성할 때 글쓴인 거야. 자, 계속 읽어볼게. 악기 연주가들의 근골격계 질병 유병률이 악기군과 부위의 범주로 나누어 살, 살펴보면 악기군과 부위의 범주. 먼저 악기군별로 보면 요런 요 특히 건반악기 연주가들의 유병률이 높았대요. 그 다음에 뭐 여기 나오고 다음으로 부위별 유병률을 보면 이게 두 번째지. 이런 것들로 가장 높았대. 그래서 요렇게 나뉜다는 거야. 악기군별로 차이는 있지만 어 여기서 뭘 미쳤냐, 연습 중 휴식, 운동, 연주 자세, 연주 기간 등이 요런 거에 영향을 미쳤대요. 그러면 완화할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이가 있더니 요런 게 방법이 있대. 자, 일 번에 개념을 묻고 답하는 방식으로 제시했다. 그러면 개념을 묻고 답하는 방식이니까 여기에서 묻고 답하는 게 나와야 되는데 묻고 답하는 건 어디에 봐도 나오, 나오지 않죠. 일 번 안 돼. 두 범주를 설정하여 범주별로 질병 유병률의 차이를 제시했다 그랬어요. 그러면 여기에서 악기군별로 유병률이 가장, 얘 유병률이 가장 높았고 부위별로 어디에 유병률이 가장 높은지를 분석하고 있으니까 정답은 이 번이 돼야 되겠네요. 그 정답은 이 번. 그 다음에 악기 연주자의 질환 경험 사례를 악기군별로 제시한 게 아니라 피아니스트 밖에 없지. 그러니까 별로 제시한 건 아니고 질, 질환 완화 방법을 질환의 부위별로 분석하여 제시했다 그랬는데, 자, 질환의 부위별로 분석해서 제시한 것은 완화 방법을 제시했다 그랬는데 그런 건 없고요. 분석한 적 없고, 그다음에 운동간격을 단계로 제시한 적도 없습니다. 정답은 이 번이죠. 자, 그 다음에 가에 자료 활용 가겠습니다. 자료 활용할 때는 뭘 잘 보셔야 되냐면 요렇게 내용도 잘 보시지만 이런 제목들을 잘 봐야 됩니다. 그렇죠? 이 제목이 뭔지를 잘 봐야 돼. 자, 이게 잘 봐라. 정답이 삼 번인 이유가 있어요. 이거 진짜, 진짜 어이없다. 나의 일 번을 이용하여 질병 유병률을 낮추는 데 도움이 되는 방법에 대해 근골격계 질환이 연주 자세에 미치는 영향에 대한 인식 개선이 필요하다. 이게 아니라 잘 봐.
글 공격계 질환에 대해 영향을 미치는 요인이야, 요인. 이게 요인이라고, 원인이라고, 원인. 그러면 얘가 얘한테 미치는 영향이 아니라 반대가 돼야 되잖아. 연주 자세가 글 공격계 질환에 문제를 끼친다. 이게 원인이잖아. 지금 인과관계를 뒤집어 놨다고. 연주 자세가 질환에 영향을 준 거지. 질환이 연주 자세에 영향을 미친 게 아니라고. 그러니까 전혀 지금 엉뚱한 얘기를 하고 있는 거야. 제목을 잘 봐야지, 제목을. 제목을 잘 봐야 된다니까. 이런 표를 볼 때는 제목을 여러분이 유심히 잘 보셔야 됩니다. 제목을 유심히 잘 볼 필요가 있다 하는 거 잘 기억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상세한 요 유형별 문제풀이나 이런 것들은 제가 위에다가 상단에 링크 걸어놨으니까 거기 있는 거 참고해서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내년에 이천이십삼 학년도 버전 다시 나올 거니까 그때 나오면 어 제가 유형별로 좀 더 더 구체적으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천이십이 학년도 대학 수학능력시험 화법과 작문 해설 강의 이걸로 마치겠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컨텐츠로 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지금까지 해설 강의 들어주시느라 고생 많으셨고요. 틀렸던 문제 꼼꼼하게 분석하셔가지고 정리해 주시는 거 잊지 마세요. 자, 그러면 다음 시간에 다시 뵐게요. 안녕.